안녕하세요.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clears throat> 사월 삼십일 화요일, 네, 오늘 한번 프리뷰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쩌다 보니 또 사월의 마지막 날이 또 되었네요. 어, 그래도 야구가 이제 초반보다는 좀 그래도 좀 흐름대로 좀 흘러가고 있고 점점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어제 이제 니오넴 때문에 일단 삼 연승은 이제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는 좀 아쉬운 하루였고, 음, 오늘은 제 주력은 일단 두폴도예요. 두폴도인데 일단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일단 야쿠르트와 이제 요코하마의 경기인데, 이제 야쿠, 야쿠르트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라 선수가 나오고 요코하마는 이제 신도 선수가 나오는데요. 이제 요거는 팩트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하라 선수는 이제 올 시즌에 지금 이 승 일 패, 방어율이 이제 이 점 칠영, 피안타율이 이제 이 할 이 푼 칠 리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뭐 이제 나쁘지 않은 성적이고 좀 좋은 성적을 나타내고 있고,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야쿠르트가 이제 요코하마보다는 좀 더 이제 타격의 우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요코하마 같은 경우는 이제 신도 선수가 이제 선발로 나오는데, 이제 신도 선수는 이제 십칠 시즌 이후 이제 올 시즌에 이제 복귀를 했어요. 이제 복귀했는데 이제 십칠 시즌 경기를 보니까 이제 십오 이닝 동안 이제 칠 실점, 이제 방어율은 한 사 점 이 정도 나타내고 있고, 올 시즌 이제 등판한 적이 있는데 한 경기 이제 이 이닝에서 무실점을 한 기록이 있어요. 이제 요거는 이제 요미우리 상대였고, 어, 일단 이렇게 선발과 이제 타격 같은 경우, 이제 요코하마 타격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이제 소프트뱅크 한번 설명해 드렸죠. 이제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소프트뱅크처럼 좀 요코하마도 지금 좀 도깨비의 좀 타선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요코하마는 그래도 소프트뱅크보다는 더 하위에 있습니다. 원래 요코하마가 작년까지만 해도 요런 정도의 경기력은 안 보여줬는데, 올 시즌에 좀 어떻게 보면 케이비오를 보면은 좀 기아 타이거즈의 같은 팀이 아닌가 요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들고, 요코하마의 좀 특이점을 보자면 이제 십 연패를 이제 요미우리 상대로 어제 끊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끊었고, 근데 이제 또 제 생각인데 좀 연승을 이어, 이어갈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에요. 이제 연패를 어떻게 긴 연패를 좀 끊었는데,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으로 이제 케이비오의 기아처럼 연패를 끊은 뒤에 바로 패할 확률이 좀 높다 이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 좀 선발 매치업도 그렇고 어, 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좀 연패 끄는 뒤 바로 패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어제 솔직히 저는 요코하마의 라인업을 보고 진짜 이기러 온 건지 지러 온 건지 좀 의문이었지만 의문의 승을 가져왔어요. 그 기아도 이제 구 연패에서 끄는 것처럼 저 의문의 승리를 좀 가져온 경기였는데, 아무래도 오늘 좀 바로 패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야쿠르트 승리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음은 이제 두산 베어스와 한화이글스의 경기인데, 어, 두산 베어스는 후랭코프 선수가 나오고 한화이글스는 채드벨 선수가 나와요. 근데 이제 이 후랭코프 선수가 음, 이번 시즌 좀 사사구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몇 경기를 챙겨봤는데 일단 몸에 맞는 볼도 그렇고 좀 사사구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올 시즌에 뭔가 좀 꾸역꾸역 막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후랭코프 선수, 어, 후랭코프 선발이니까 오늘 무조건 두산 가야지, 요렇게 생각하셨던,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향수에 빠져 있으, 있으신 분들은 그 생각을 잠시 잊어두시고 후랭코프 선수가 작년만큼의 선수가 아니다라는 걸 인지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화의 채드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음, 초반 출발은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최근 몇 경기는 좋지만은 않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어, 그래도 지금 최근에 두산이 조금 분위기가 이제 뭐 감독 징계니 뭐니 하면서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고요. 이제 좀 어떻게 보면 팀의 핵심인 이제 리드오프 정수빈 선수가 어, 몸에 맞는 볼로 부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장기 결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일단 아무래도 타격도 그렇고, 어, 외야 이제 호수비도 그렇고 좀 아무래도 좀 정수빈 선수가 아무래도 핵심적인 좀 역할을 이번 올 시즌 많이 해줬었는데, 어, 빠짐으로써 좀 분위기가 좀 뒤숭, 뒤숭생숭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약간 어수선한 분위기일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느껴지고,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뭐냐면 음, 두산이 한화만 만나면 뭔가 힘을 못 쓰는, 못 쓰는 듯한 최근 상대 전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 맞대결에서 이제 두산이 좀 저득점 경기력을 많이 보여줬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한화 이글스의 좀 역배 승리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한시 경기 이제 엔피비 일 야 주니치와 요미우리 경기를 이제 요미우리 승리로 좀 점치고 추가를 하려고 했는데, 어, 요미우리의 이제 다카하시 선발 투수가 이제 좀 루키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요 경기는 좀 패스를 했고요. 또 추가적으로 또 얘기하자면 이제 케이티 위즈와 차우차 이제 엘지 트윈스 경기인데, 요 경기 같은 경우에 어제 요미우리 배, 요미우리 배당이랑 거의 비슷하게 측정이 됐죠. 요런 배당은 좀 야구에서는 좀 위험한 배당이다 라고 생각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엘지 트윈스도 오늘 저는 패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신다면 이제 야쿠르트와 한화이글스의 경기 주력으로 좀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좀 한화이글스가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따로 이렇게 정배를 추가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오늘 정배들 중에서는 그렇게 크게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없습니다. 없고, 음, 이, 이 엔씨 다이노스와 이제 롯데 자이언츠의 경기인데, 요거는 제가 요 경기를 추가해 놓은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오늘 그냥 진짜 프로토만 하시는 분들에 해당이 됩니다. 프로토와 배트맨만 이제 하시는 분들에 해당이 되는데, 뭐 요렇게 두 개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화이글스 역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좀 이 역배당이라는 것 때문에 쉽게 접근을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욕심을 버리시고 이제 야쿠르트 승, 한화이글스 승, 그 다음에 뭐 엔씨 승 요렇게 한 조합을 놓고, 그 다음에 또 한 조합은 야쿠르트 승, 한화이글스 승, 그 다음에 롯데자이언츠 승. 그러니까 요 엔씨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는 이제 양빵 배팅이 되는 겁니다. 어. 요렇게 이제 프로토와 배트맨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좀 소액으로 오늘 한번 간전배 개념으로 좀 접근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오늘은 제가 픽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또 이제 정배 라인은 좀 좋아 보이는 경기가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프리뷰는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이제 영상 보시고 카톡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어, 저는 뭐 유료픽이나 그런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같이 이제 혼자 하시기 심심하신 분들, 같이 응원하실 분들은 제 영상 맨 밑에 댓글란에 카톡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저랑 바로 연결이 되니까 그쪽으로 카톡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